안녕하세요. 저는 전기기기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임한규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전기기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기기기의 개념을 한번 보실까요? 전기기기는 무엇을 전기기기라 하는가? 전기기기의 개념. 전기기기라는 것은 전기기계와 기구를 이렇게 합해서 전기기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기기계기구. 그러면 전기기계기구. 기계기구는 원래 에너지의 전달이라든가 또는 변환에 관여하는 장치를 기계기구라 하죠. 근데 그 일반 기계기구에 뭐가 전기기계기구 오면은 그 에너지 중에 전기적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장치들을 전기기계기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기계기구들은 무엇이 있는가 보시면은 첫 번째로 대표적인 것이 발전기가 되겠습니다. 발전기가 있고, 두 번째로 전동기, 세 번째로 변압기, 네 번째 전력변환장치 또는 정류기라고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력변환장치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정류기거든요. 자, 그래서 전기기계기구 하면은 이렇게 발전기, 전동기, 변압기, 정류기에 대해서 공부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발전기와 전동기는 회전기에 준하는 것이며 변압기와 정류기는 정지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발전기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발전기는 기계적 에너지, 기계가 가지고 있는 기계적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전기적 에너지로 변환하는 데 관여하는 장치입니다. 전기적 에너지로 변환하는 데 관여하는 장치를 발전기. 그럼 전동기는 역의 관계입니다. 이 전동기는 전기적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하는 장치이죠. 그래서 전기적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를 전동기라. 변압기는 전기에너지를 다시 전기에너지로 전달해주는 그런 장치를 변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지기로서 전기적 에너지를 에너지를 그냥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줍니다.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주는데, 전달하는 과정에서 전압을 높이든가 또는 전압을 낮추는 데 관여하는 장치, 전압을 높이고 높이는 것을 승압, 전압을 낮추는 것을 강압. 그래서 체승 변압기, 체강 변압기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데 관여하는 장치를 변압기라. 정류기는 똑같이 전기적 에너지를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주는 것인데요. 그래서 전기적 에너지에는 직류전원과 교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적 에너지에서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주는데, 정류기는 교류의 전원을 교류 alternating에서 AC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교류의 전원을 무엇으로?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것. 다이렉트 커런트에서 DC라고 쓰죠. 이렇게 교류의 전원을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것. 이것을 간단하게 정류기라. 또는 역변환 장치도 있습니다. 인버터라는 것도 있고, 또 주파수를 변환하는 장치 사이클로 컨버터 또는 초퍼회로, 이렇게 직류를 변환시켜주는 여러 가지 전력 변환 장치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정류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전기기기를 공부하시는 것은 발전기, 전동기, 변압기, 정류기에 대해서 공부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전기기기 교재의 차례를 보시면은 이러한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기기 순서 목차 또는 차례를 보시면은 제1장에 1장 직류기로 주어졌습니다. 1장 직류기, 2장에서 동기기, 3장 변압기, 4장에 유도기, 그리고 5장에 가서 전력변환장치, 정류기 보시면 되겠죠. 전력변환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1장부터 5장가량 주어져 있는데, 이 직류기는 직류 발전기와 직류 전동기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원동기에 의해서 회전하면서 직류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기를 직류발전기라고 하며, 직류전원을 공급받아서 회전하는 기기를 직류전동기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직류기는 직류발전기, 직류전동기 이렇게 1, 2편으로 나누게 됩니다. 동기기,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기기를 동기기라고 쓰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 발전소에 있는 발전기들이 전부 다 동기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동기기도 동기발전기와 동기전동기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기기인데 얘들은 교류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변압기. 변압기는 발전소에서 만들어내는 전압을 우리가 운송해 해야 되거든요. 운송하는 과정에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을 승압도 하고 또 우리 수용각 근처에 가져오게 되면은 또 우리가 사용하기에 알맞는 전압으로 낮춰야 되겠죠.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데 관여하는 장치, 승압, 강압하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도기. 유도기는 전자유도에 의해서 얻어지는 기기들이거든요. 그럼 전자유도에 의해서 얻어지는 기기들은 일반적으로 유도전동기가 대표적이며 또 유도발전기도 있습니다. 또 주파수 변환장치도 있고 또 유도전압 조정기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는 유도전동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유도전동기도 전자유도에 의해서 얻어진 전동기지만 교류전동기예요. 이게 동기전동기도 교류전동기이고 유도전동기도 교류전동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 주위에서 사용되는 전동기의 90% 이상이 전부 다 유도전동기에 해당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동기가 유도전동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정류기. 정류기는 발전소에서 만들어내는 전원은 교류입니다. 교류인데 특수한 경우 화학공장이라든가 통신 분야 이런 분야에서는 직류 전원을 많이 사용하죠. 그럴 때 교류, 교번헌다에서 alternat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교류의 전원을 무엇으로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장치, 그것을 정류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기기기의 목차는 차례는 이렇게 제1장 직류기, 2장 동기기, 3장 변압기, 4장 유도기, 이렇게 5장의 정류기 이렇게 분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1장부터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데, 우선 전기기기를 공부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전기자기학과 또는 전기이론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 분야에서 전자기에 대한 법칙이 있거든요.
이 전기기기에 대해서 공부할 때 전기기기의 원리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 원리를 이해하시려면 제일 먼저 전자기의 법칙을 먼저 공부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자기학 시간에 또는 이론 시간에 공부하셨을 텐데 간단하게 전자기에 대한 법칙 네 가지만 설명을 드리고 제1장 직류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전자기의 법칙, 전기와 자기에 관한 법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